나 진짜 꺼져? 진짜 나 꺼지길 바래? 나 없이 님들이 잘 살 수 있을 것 같아? 일십, 백, 천, 만, 10만. 1,000원이 100개여야 되지. 오늘 방송 끝날 때까지는 적어도 안 꺼지겠네. 꺼지지 않을 거야. 이 방의 주인은 나라고.
이제 그냥 1,000원씩만 쏴도 자동으로 채워지는 건가요?
아니요. 말해야 돼. 이거는 다른 말 하면 안 돼. 다른 말 하면 안 되고 이거는 너 꺼지는 비용이다 라고만 말해야 돼. 텍스트를 치면 안 돼요.
10만 분의 2000.
이렇게. <laughs> 바로 나오는 거 뭐야.
아니 우밍아 너 진짜 꺼지게 하게 목표량 그래프 키자.
아, 나 지금 누웠어, 의자에. 불쌍한 눈빛.
그냥 10만원 목표 그래프 해놓던가 아니면 막대 그래프에 10만원 되면 나가면 돼. 키키키읒 뭘 어려워해.
알았어, 내가 해볼게. <laughs> 1,000만 원 들고 진짜 평생 꺼져드리겠습니다. <laughs> 1,000만 원 들고서 평생 꺼져드리겠습니다. 아니야, 진짜 할 것 같아. 안 돼. 진짜 꺼지게 할 것 같아서 안 할래. 방송 접고 싶지 않아, 아직. 나 진짜 꺼져? 나 없이 님들이 잘 살 수 있을 것 같아? 오케이, 꺼져줄게. 꺼져줄게. 잘 살아라. 안 올라가는데요? 왜 안 올라가지? 아니, 몰라. 왜 안 올라가? 아, 올라가네. 아니, 나 아무것도 안 했어요. <laughs> 나 아무것도 안 했어. 왜 그러세요? <laughs> 꽝이요.
야 빨리 꺼져 키키키키읒.
사랑을 담아. 아, 사랑을 담아. 오케이.
역겹네요.
근데 저 꺼져야 되네요. 섹시하게 꺼지겠습니다.
야 너 20만원 되면 진짜로 꺼져라.
아, 20만원 되면 꺼지는 거였어? 아, 그런 거야. 아, 진짜 말해주지. 아, 난 10만원에 꺼지는 줄 알았지. 오케이, 20만원. 아니, 20만원에 꺼지라는데요? 아, 저 섹시하게 일단 출혈 사태 좀.
뭐야, 우밍이 벌써 꺼지는구나.
All that I have is all that you've given me.
뭐.
우밍님은 진짜 강아지 같아요. 아, 강아지가 나이 많으면 개니까 우밍님은 진짜 개 같아요.
마치아라 빨리 끄지라.
가기 싫어요. 가면 저 할 거 없어요. 아니, 아까 20이라면 자기들이 잡아놓고서 난 갈라 했는데.
우밍아, 트수들끼리 방송이 정체성에 대해 회의 좀 해야 할 거 같은데 화장실 한번 갔다 올 생각 없.
써?
싫은데.
20만원까지 얼마 안 남았다 키키키키키키키.
아, 근데 내가 20만원 되기 전에 크롭을 낄 것 같아서 크롭 끼면은 이런 거 다 방에다가. 뭐야, 왜 갑자기 저거 올라갔어? 이런 걸 다 주고 그러세요.
누나 나가 죽어.
저 나가 죽어요? 진짜 나가 죽어요?
야 너 진짜 30만원 되면 진짜 꺼져라.
아, 30만원 되면 나가. 아, 그래? 아, 나는 20만원 돼도 나가는 줄 알았지. <laughs> 아, 나가라는 줄 알고 나갈 뻔했잖아.
30 금방 일거 같은데 나갈 준비하십시오.
기다려봐. 저 리액션 할 거예요.
방금 왔는데 저 위에 우밍이 꺼지기 그래프 뭔가요?
저 꺼지라 그래서 30만원에 꺼지기로 합의 봤습니다. <laughs> 30만원에 꺼지기로 합의 봤습니다. 맨날 가지 말라고 막 속으로는 아 진짜 쟤 꺼지면 어떡하지 이러고 있으면서.
저기 가실 거면 빨리 좀 가주실래요? 지금 옆 동네 섹시여캠분 방송 키셨거든요.
아, 제가 왜 가요? 안 갈 거예요. 제가 옆 동네까지 어떻게 호스팅을 해요. 나도 섹시춤 출 수 있는데. 노래 주세요!
목각 인형이신가요?
후!
와, 역시 백수단 선배님. 오, 완전 무대를 뒤집어 놓으셨다.
야, 앉아서 춤추는 게 얼마나 고난이도인 줄 알아?
안 하셔도 되는데 굳이 참.
아, 제가 또 방송 나름 또 프로 스트리머 아니겠습니까? 아니, 벌칙에 걸렸는데 안 하는 것도 좀 그렇고 취미여도 해야 될 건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부분이라서. 뭐
꺼져라 우밍 10만 분의 1000.
랄랄랄랄랄라. 마음에도 없는 소리 하지 마, 진짜로.
가라 키키키키키키. 40만원 되면 진짜 가라. 어휴 진절머리 나네.
어, 님들아, 이게 뭐야? 어? 어? 어, 이거 왜 이래요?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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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진짜 연기가 밝았네. 얼굴이 발이라서 그런가?
어머! 어, 나 몰랐어. <laughs>